안녕하세요. 희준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교원 자격증, 그 중에서도 중등정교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교사라는 직업, 여전히 많은 분들이 꿈꾸고 계시죠. 특히 전공이 다르거나 학력이 없으신 분들은 더 막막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비전공자도 학력이 없어도 도전 가능한 교원 자격증 취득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교원 자격증은 사범대학을 졸업하거나 교육대학원에서 과정을 이수하는 방식으로 취득할 수 있어요. 4년제 대학 중 사범대학이나 교육과 관련된 학과에서는 졸업 시 자동으로 교직 이수 과정을 밟고 교원 자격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범대 출신이 아니거나 교직 과정을 이수하지 못한 경우엔 교육대학원 진학이 현실적인 대안이 됩니다. 교육대학원은 야간 또는 주말 과정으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직장인이 병행하기도 좋고, 이곳에서 교직 이수 과정을 밟으면 정식으로 교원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많은 전공이 있지만 학점은행제로 선택해서 지원이 가능한 전공은 영어, 상담, 체육, 유아교육, 컴퓨터 등 다양한 과목이 가능하고 해당 과목의 중등정교사 2급 자격증을 발급받으실 수 있어요. 교육대학원 입학 자격은 관련된 전공의 4년제 학사학위 보유자인데요. 이때 학사학위는 일반 대학교뿐 아니라 학점은행제 학위도 인정됩니다. 즉, 고졸이든 전문대 출신이든 학점은행제를 통해 총 140학점을 이수하면 학사학위가 나오고, 그 학위를 바탕으로 교육대학원에 진학해 교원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거예요. 취득하면 중고등학교 기간제 교사나 정교사, 그리고 임용시험 응시, 대안학교, 국제학교, 학원, 교육기관, 공공기관, 교육파트 등 다양하게 진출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교원 자격증은 사범대 졸업이나 교육대학원 과정을 통해 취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비전공자도 학사학위를 취득하면 진입이 가능하고요. 특히 교육대학원은 서류나 면접으로 입학하는 곳도 많아서 실제로 많은 분이 도전하고 계세요. 혹시 나도 도전할 수 있을까? 어떤 전공으로 시작해야 할까 고민되신다면 상단이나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상담 도와드릴게요. 그럼 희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